네, 문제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지금은 몇 쪽이요? 네, 구 쪽이죠. 구 쪽 볼게요. 다음 중 보조기억장치인 에스에스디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것은, 자, 요즘 에스에스디 핫하죠. 자, 그 대신 비싸다는 게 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답은 몇 번이냐면, 네, 사 번이죠. 저렴하지가 않고 당연히 비쌉니다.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고요. 그 다음 문제, 다른 에스에스디 장점들 꼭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요. 다음 주 컴퓨터에 사용하는 기억장치의 설명을 옳지 않은 거예요. 그쵸? 자, 일 번 볼게요. 플래시 메모리는 비휘발성 기억장치로 주로 디지털 카메라 엠피쓰리에 들어가는 유에스비 메모리다. 그쵸? 맞죠? 이피롬의 일종으로서 네, 전기로 여러 번 수정이 가능한 메모리라 그랬죠. 하드디스크 인터페이스 방식은, 아, 이거는 지금 우리가 몇 쪽에서 배웠어요? 예. 아, 다음번에 나오는 문제인데, 어, 인터페이스 방식 이아이디, 에스에이티, 에스씨씨, 음, 맞는 말이에요. 방식들이 있다라는 거 좀 알아두시고, 다음번에 나오니까 패스 해볼게요. 모른다고 가정하고. 그 다음 문제, 캐시 메모리는 씨피유하고 주기억장치 사이에요. 어, 맞죠? 주기억장치 사이에서 속도 차이를 하는 역할을 한다 그랬죠. 씨피유가 속도가 아주 빠르다 그랬죠. 주기억장치도 빠른 편이긴 하지만 주기억장치가 씨피유를 못 따라가요. 그래서 씨피유하고 주기억장치 사이에서 속도 차이를 보완해줘야 되는 애가 있는데 그게 캐시 메모리예요. 근데 캐시 메모리 에스램의 일종으로 비싸다고 그랬죠. 그래서 예, 꼭 필요한 곳에만 쓰인다고 보시면 되고요. 연관 메모리는, 그죠? 연관, 연상되는 부분을 찾아서 빨리 찾을 수 있도록 주소를 그런 식으로 만드는 부분이라고 그랬죠. 답은 사 번입니다. 그죠? 자, 보조기억장치를 주기억장치처럼 사용하는 거. 이거 뭐예요? 보조기억장치는 크고 주기억장치는 작다 그랬죠? 이, 이거를 보조기억장치 일부분 안 쓰는 거를 갖다가 쓰는 거를 우리가 아, virtual memory, 그쵸? 브이알 메모리라고 한다 그랬죠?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됩니다. 틀린 답은 다 사 번이고요. 다음 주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캐시 메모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. 예, 답은 몇 번이에요? 사 번이죠. 캐시 정류, 적중률이 높아야지만 내 속도가 향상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답은 사 번이니까 꼭 외워두시고요. 다시 또 캐시 메모리네요. 캐시 메모리가 엄청 잘 나와요. 그죠? 캐시 메모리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거예요. 그죠? 답은 일 번인데요. 씨피유 내부의 비휘발성 메모리로 구성되며 고속 액세스가 가능한 기억장치이다. 이라고 돼 있었어요.
예, 씨피유 내부에 비휘발성 메모리로 구성되어 있다. 씨피유 내부가 아니라 씨피유와 주기억장치 사이에서 예, 램의 속도를 보완하기 위해서 만든 휘발성 메모리라고 보죠. 에스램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휘발성이죠. 그래서 답은 일 번이에요. 자, 다음에 다음 중 사용하는 하드디스크 파티션에 관한 설명, 파티션 나누는 걸 얘기하는데, 하드디스크가 우리가 하나를 통째로 이십 기가짜리를 샀다 그러면 우리 이십 기가를 좀 C나 D로 나눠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물론 포맷할 때 가능하신 부분인데요. 어, 요거는 옳지 않은 거예요. 하나의 파티션에 여러 개의 파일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다. 네. 글쎄, 하나의 파티션에는 하나의 파일 시스템만 사용할 수 있어요. 운영체제는 여러 개를 사용하실 수 있지만, 예, 음, 파일 시스템은 하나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음 주 반도체를 이용한 보조기억장치 크기가 작고 충격이 가, 강해서 소음 발생하는 없이 대용량 저장장치에 해당하는 거는 무엇입니까? 라고 되어 있습니다. 네, 요번에 핫한 에스에스디라고 그랬죠. 하드의 핫한 장치. 그 크기도 작고 충격도 강하고 소음 발생이 없고 아주 빨라요. 그쵸? 근데 단점은 뭐예요? 비싸다는 거. 음, 단점은 비싸다는 거. 자, 다음 주 컴퓨터에 사용하는 모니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몇 번이에요? 음, 네, 답은 이 번이죠. 그쵸? 자, 일 번부터 볼게요. 모니터 해상도는 픽셀 수에 따라 결정된다. 맞죠? 픽셀의 화소로 결정된다 그랬죠? 자, 삼 번. 재생률이 높을수록 모니터의 깜빡이가 줄어든다. 맞아요. 자, 그냥 프리커플링 적용된 모니터의 경우 눈의 피로를 줄일 수 있다 그랬죠? 자, 근데 모니터의 크기는 화면의 가로와 세로 길이를 더한 것이다. 아니죠. 예, 모니터의 크기는 대각선 길이를 구한 것이라고 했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꼭 외워야 되는 부분 꼭 외워두시고요. 모니터, 씨알티, 엘시디, 플라즈마에 대한 것들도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면 되십니다. 자, 모양 좀 보시고요. 네, 사용을 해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문제풀이가 끝났고요. 여러분들도, 어, 먼저 풀어보시고 풀이 들어보시고 틀린 부분 다시 한번 확인하셔서, 어, 공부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수고 많으셨습니다.